우리를 영적 서밋으로 부르셨습니다. 영적 서밋은 어떤 사람이냐? 일단은 의식주 때문에 사는 사람은 아니고요. 하나님께서 그 인생을 쓰시는데 어떻게 쓰시냐? 제가 어제 한번 이 본문을 그냥 써봤어요. 써면서 묵상했는데 하나님이 히스기야를 세우시려고 준비를 다 해놓으신 거예요. 어떻게 해요? 여러분 이해하기 쉽게 요셉을 애굽에 보낸 같이, 요셉을 바로왕 앞에 세운 같이, 다윗을 골리앗 앞에 세운 같이, 여러분 여호수아와 그 군대를, 군대를 여리고성 앞에 세운 같이, 그 소문을 듣고 그 모든 나라 앞에 야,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사람이 나왔다. 하나님께서 알리신 겁니다. 옛날도 그렇지만 지금도 동일하게 사람들이 뭐가 밝은지 아십니까? 눈이 밝고 귀가 밝은데요. 여러분 귀가 밝습니다. 소문이요. 소문이 얼마나 무서운지요. 다락방도 소문이 무서워요. 다락방 교회 밖에 있는 분들이 다락방 교회가 이렇다더라. 그러니까 몰라요. 모르는데 그냥 어디서 귀동냥해가지고 들은 거예요. 그런데 들었으니 얼마나 크게 들었겠습니까? 더 무시무시하게 듣겠죠. 그런데 오늘 보니까 본문에 무슨 말도 나오냐? 오늘 십이 절입니다. 여호와의 산당들과 제단들을 제거하여 버린 것 같이 하나님께서 알게 하십니다. 근데 산헤립도 이 소식을 듣고 있었어요. 야, 니네 나라의 우상 다 없애버렸다면서, 야, 니네 신은 얼마나 대단하길래, 네 신들은, 어, 신을 영어로 얘기할 때 갓이라고 합니다. 돌산 갓 말고요. 영어로 지오디라고 하는데요. 앞에 G를 대문자로 쓰면 딱 한 분이신 유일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근데 소문자로 쓰면요, 그냥 세상으로 잡신들이에요. 산헤립이 하나님을 명하기를 그냥 잡신들 중에 한 존재로 여기는 거예요. 뭡니까? 몰라요. 얼마만큼 모릅니까? 여러분이 듣는 많은 말들, 아니 절도 있고 성당도 있는데 왜 꼭 교회 가야 되느냐? 아니 교회 많은데 왜 꼭 그 교회 가야 되느냐? 모르는 겁니다. 뭘 모르죠? 영적 비밀 모릅니다. 여러분 영적 서밋은 뭐냐? 영적 비밀을 아는 한 사람을 영적 서밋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영적 서밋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왕들 앞에 세우시겠다고 말씀하셨는데요. 어, 바누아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전도 집회를 열게 하시고 많은 서밋들 앞에서 유광수 목사님을 통해서 말씀을 듣게 하셨습니다.
어, 주승용 국회의장도 가고 우리 나라에서 정치인들 몇 명 가는데 눈이 휘둥그레졌대요. 왜 그러냐? 여러분, 유엔 모임에 참석할 때 중국도 한 표랍니다. 바누아투도 한 표랍니다. 똑같은 거예요. 아니 그러면 이 민간 외교를 통해서 우리 한국이 이름이 알려지면 중국도 한 표고 러시아도 한 표고 바누아투도 한 표인데요. 바누아투만 왔습니까? 그 나라에 십오 개국이 모였는데 유엔에서 아, 중요한 안건이 있을 때 정치적으로도 참 중요한 일을 이번에 서밋 이삼칠 해줬다고 너무 고맙다고 합니다. 감사하죠. 세상 사람들은 정치를 어떻게 할까, 경치, 경제를 어떻게 할까 자꾸 거기 마음 빼앗기고 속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자꾸 말씀하십니다. 뭐라고 말씀하시냐? 영적 생활을 해라. 영적 비밀을 지켜라. 그 속으로 들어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인도하시는데요. 행복자입니다. 어떤 사람이 행복자겠습니까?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이 행복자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인도하셨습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말하는 표현들이 여러 종류가 있는데 영과 혼과 육을 따로 분별하기도 하고 영혼과 육을 따로 분별하기도 합니다. 근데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무슨 말씀이냐? 영적 문제 걸린 사람은 남자가 남자인지 모르고 남자끼리 만납니다. 여자가 여자인지 모르고 여자끼리 만납니다. 이걸 보고 동성연애라고 하고, 지금 이 일들이 미국 전역에서는 합법화돼서 동성결혼이 허용됐습니다. 제가 물고기를 키우잖아요. 암컷끼리 사귈 수가 없어요. 수컷끼리 사귈 수가 없어요. 동물은 혼이 있습니다. 영이 있는 사람에게 영혼에 문제가 오니까요, 남자끼리 좋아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럴 수가 없다니까요. 여러분, 뭐 강아지 키우고 고양이 키우시죠? 같은 동성끼리요, 뭘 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사람만 무슨 일입니까? 이게 영적 문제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한 번씩 지나가면서 합니다. 짐승도 안 하는 짓을 사람이 한다고요. 왜 그럴까요? 잡혀버리니까요. 사단의 손에 잡혀버리니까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 모든 손에서 여러분들을 건지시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행복자로 인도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형상을 주셔서 하나님과 함께할 수 있도록 인도하신 그 그리스도, 그리스도가 하나님 형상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바울의 고백을 통해서 오늘도 하나님의 형상으로 충만한 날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배할 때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십니다. 그래서 다른 것에 힘쓰는 것이 아니라 예배 속으로 들어가셔야 돼요. 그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모든 것의 근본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순서가요, 정해져 있어요. 순서가. 삶의 모든 순서가 정해져 있습니다. 영적인 비밀을 아는 사람들은요, 항상 영의 것을 먼저 합니다. 오늘 이완희 사모님이 이제 출산을 해요. 이제 어, 출산을 하는데 어떤 병원은 이제 의사가, 기독교 병원은 분만대에서 의사가 믿는 사람이니까요, 먼저 기도하고 시술을 한답니다. 뭐죠? 다 믿음의 고백. 많이 있죠? 오늘도 또 기도하면서 인도받으시겠죠? 우리 모든 삶에 하나님께서 근본되게 하신 그 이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에 무엇이 근본되어야 되냐? 그리스도가 주인 되는 것이 근본되어야 되겠습니다. 내가 먹는 거, 입는 거, 자는 거. 오늘 찬송하여야 돼요. 너의 출입을 지키시니라. 우리의 주야를, 우리의 모든 출입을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함께 하시는 분. 그러니까 나갈 때도 기쁜 거예요. 들어올 때도 기쁜 겁니다. 앉을 때도 일어설 때도 기쁜 겁니다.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데요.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봤습니다. 누가 보냐? 히스기야가 봤다니까요. 나의 하나님, 우리 하나님이 지킬 것이다. 여러분, 십팔만 오천 명이 어떻게 하루아침에 다 죽습니까? 못 죽습니다. 아니, 어떻게 애굽의 군대가 홍해를 건너는 그냥 민간인들, 이스라엘 백성들, 그냥 백성도 아니에요. 노예였습니다. 어떻게 노예들을 못 죽입니까? 하나님이 막으시고 하나님이 지키시고 보호하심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비밀을 모르니까 지금도 하나님을 믿지 않는 모든 불신자들은 이해할 수 없는 거예요. 어떻게 그렇게 사냐고. 제가 만나는 분이 있어요. 장애인 복지관 팀장님인데 이분 기준은 항상 복지예요. 이제 저하고 식사하면서 목사님 어떻게 사십니까? 그러면서 이제 복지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저는 지키십니다. 이분이 이해가 안 돼요. 이분은 어떤 분이냐? 이게 장애우 분들한테 이렇게 직업을 하나씩 매칭을 시켜서 이분은 이런 직업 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직업을 이렇게, 이렇게 연결해 주는 분이에요. 왜냐? 먹고 살아야 되니까. 근데 저 보니까요, 어떻게 먹고 사는지 궁금한가 봐요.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그러니까 이분이요, 뭔가 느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한 번씩 밥 먹자고 자꾸 그래요. 그래서 밥 먹으면서 얘기하고 또 얘기하고. 그러니까 이분이 이해할 수 없는 것들이 자꾸 나오거든요. 들을 때 편하거든요. 좋은 거예요. 그냥 산헤립, 그냥 이 한 사람이 히스기야를 만났다. 일 대일로. 복음 들었을까요? 안 들었을까요? 듣죠. 듣습니다. 근데 그 복음적인 만남이 아니라 영토 확장을 위해서, 정치를 위해서 전쟁을 하는 겁니다.
우리나라 확장을 위해서. 그래서 내가 간 모든 곳들마다 그 나라 모든 신들이 다 나한테, 우리나라의 신들한테 졌다. 너희 나라도 똑같을 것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그 밤에, 그런데요, 역사서에는 기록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전염병, 기근, 여러분 일시에 몰살당합니다. 이런 일이 없어요. 전 이걸 보고 뭘 또 고백하고 체험했나, 이게 무슨 일인지 아십니까? 유월절 어린 양의 피를 바른 그 언약 가진 가정은 다 재앙과 저주가 넘어가고요. 유월절 어린 양의 피가 없는 그 모든 집에는 모든 사람이 다 재앙을 당해서 죽습니다. 십팔만 오천 명이 죽는 그 일, 그날 밤도 하나님께서 유월절로 축복하셨구나. 히스기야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또 하나님께서 언약으로 허락하신 겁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많은 일들이 지나갑니다. 그 속에서 여러분은 무슨 일을 기억하시겠습니까? 어, 이번 주 다음 주 렘넌트들이 개학을 해요. 저희 집에는 이제 어제 개학을 했죠. 그래서 어, 이번 여름방학은 어땠니? 제가 물어봤어요. 그런데 저희 집에 계신 한 분이 아, 별로 안 좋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봤을 때 올해 이번 여름방학 때 새로운 일들이 많았거든요. 어, 더블유알씨도 엄마랑 아빠랑 같이 안 있고 형들이랑 같이 숙소에 가서 진짜 한번 생활해보고 많은 새로운 일들이 많이 있었어요. 피케이션에도 가봤고 원래 중학생부터 가야 되는데 한번 가서 은혜를 받아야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나이를 이 년 올려가지고 보냈어요. 어, 은혜 받은 게 많거든, 많거든요. 근데 아, 내 시간이 많이 없었고 뭐 이건 안 됐고 막 그러더라고요. 그래? 아, 내가 보기엔 좋은 일이 되게 많았는데. 여러분, 우리도 똑같아요. 여러분, 좋은 기억 있습니다. 힘든 기억 있습니다. 오늘이 이제 김정현 목사님 가정인데 둘째가 태어나잖아요. 저희 집에 둘째가 태어날 때 딱 여름성경학교 기간이에요. 제가 교회에서 자고 있는데 전화가 몇 번 하는데 전 못 받았어요. 근데 어, 집에 계신 이분이 처음 이렇게 출산한 그 기억으로 이제 신호가 오더랍니다. 그래서 샤워하고 이제 첫째 씻기고 첫째 유모차에 태워서 산부인과까지 걸어갈 생각으로. 왜냐, 첫째도 쉽게 낳나 봐요. 그러니까 그렇게 갈 생각하는데 갑자기 이렇게 진통 간격이 갑자기 빨라진 거예요. 제가 장로님 집에 이렇게 옆집에 살았거든요. 장로님한테 나중에 연락받고 갔는데 의사가 들어오지도 못하게 해요. 아니, 이, 이 산모 참 지금 막 날 때 들어왔다고, 지금 나야 된다고 저한테 탯줄도 못 자르게 해요. 그래서 의사가 바로 잘라버렸어요. 그때그때 다 달라요. 그런데 내가 받은 기억 속에 아, 이번엔 이랬고 저건 저랬고, 근데 항상 새로워요. 여러분, 제가 뭘 말씀드리고 있냐?
은혜가 있습니다. 근데 그 은혜가 있는데요, 어떤 사람은요 좋은 것만 기억해요. 좋은 것만요. 그래서 애를 또 낳아요. 애 낳을 때 힘들고 고통스러운데요, 좋은 것만 기억해요. 애 보니까 또 낳아요. 저희 선교원에서 영광이 본다고 다들, 이번에 예린이 동생 왔잖아요. 아린이. 보니까 다 와가지고 또 이쁘다고. 그러니까요, 다 까먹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있습니다. 뭐냐? 망각. 고통은 다 잊어버립니다. 하지만 여러분, 언약은 잊어버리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것이 뭘까요? 언약이에요. 그 언약을 기억하는 거예요. 근데 어떤 사람들은 힘든 것만 기억해요. 유월절을 기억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어린 양의 피를 바르고 그 양을 불에 구워서 무교병과 쓴 나물을 먹어라. 뭘 기억하라고요? 그날 밤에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 아, 왜 이렇게 맛이 없어? 나물이, 빵이 왜 이래? 아니요. 그것에 내 마음 빼앗기는 것이 아니라요, 그 날을 기억하라고요. 나를 구원하신 그날. 그럼 여러분은 마음 가운데 뭐가 오겠습니까? 참 행복. 그냥 행복이 아니고요, 참 행복. 여러분, 구원 생각해 보십시오. 구원이요. 나 같은 사람이. 아니, 티씨케이들은요, 한국 사람도 아니고 베트남 사람도 아니고 한국 사람도 아니고 중국 사람도 아니고, 우리 교회에는 티씨케이가 있습니다. 베트남, 중국. 그런데요, 이들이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기억하잖아요. 야, 내가 어떻게 구원을 받았을까? 나 같은 존재가. 여러분, 그 속에서 참 행복이 온다. 그럼 하나님께서 인도하심을 인도받을 수 있습니다. 참 행복 속에 나를 인도하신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나에게 예비하신 것, 나, 나의 것, 나의 현장. 거기서 주시는 단어가 바로 정복자입니다. 나에게 약속하신 것이 있는데요, 생육하고 번성하며 충만하며 정복하고 다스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복인데요, 만물을, 만사를 다스리시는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을 그리스도께 인도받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일에 여러분의 모든 삶이 정복자로 인도받으시기 바랍니다. 신명기 삼십삼 장 이십구 절, 이스라엘아 너는 행복자로자. 높은 곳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높은 곳에 앉힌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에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하나님께서요, 우리를 높은 곳에서 비치게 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 빛이 어떤 빛이냐? 그리스도의 빛. 오늘 말씀의 본문이 앗수르의 이 차 침공입니다. 첫 번째 오니까요, 두 번째 또 오는 겁니다. 여러분, 사단이요, 한번 들락날락거리잖아요. 계속 와요. 그래서 단번에 끝내셔야 됩니다. 뭐로 끝내셨냐? 그리스도로 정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로 끝날 이 싸움 앞에서 하나님께서 여자의 후손 되신 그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모든 인생을 지키시고 보호하시며 끝까지 그 한 사람 한 사람을 기다리십니다. 어떤 사람이냐? 어, 누가복음 십오 장 말씀하셨는데요. 탕자의 비유. 하나님께서 그 아들, 그 한 사람을 기다리시고 돌아오기를 여러분 보기만 하면 알아요. 누가요? 내 아들이요. 내 자식이요. 어제 선교회에서 또 야외 활동 간다고 이렇게 웅천 바닷가 갔는데요. 한 번씩 우리 아이들 한 번씩 딱 보죠. 딱 보여요. 어디 있는지. 그 목소리, 그 울음소리 다 보입니다. 하나님이요, 기다리고 계세요. 여러분의 기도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 여러분의 묵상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날마다 읊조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언약 속으로, 하나님의 계획 속으로 인도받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전도자로 세워지기까지 내 아들 부족하고 걱정되고 염려되지만 하나님께서 세워가십니다. 어떻게 해요? 여러분들을요. 여러분 고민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부족하다고 불신앙하지 마십시오. 그 어린 아들이요, 현장 다 돌아보고 나서 그래, 내가 아버지 품에 있는 게, 내가 아버지와 함께 있는 게 가장 행복하고 기쁜 일이구나. 여러분 다른 거 다 겪어보십시오. 여러분들이 이것, 이것저것 다 빌어보지 않으셨습니까? 그런데요, 하나님 같은 분이 없어요. 그리스도와 같은 이가 없습니다. 그 은혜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인도하셨습니다. 제가 몸 모르잖아요. 고등학교 졸업하고 제 마음에 들어온 게, 그래, 인생은 다 경험해봐야지, 다 체험해봐야지. 근데 아니더라고요. 여러분 모르고 가는 게 나아요. 이것저것 다 겪어보면요, 여러분, 여러분이 겪었던 거 자식한테 겪게 하고 싶겠습니까? 그런데 자식이 모르잖아요. 또 현장 갔다 와요. 현장에서 또 부딪히고 현장에서 넘어집니다. 그런데 그 현장에서 하나님께서 또 복음 붙잡게 하세요. 그래서 하나님이 기다리십니다. 어떻게 해요? 우리 자녀가 장성할 때까지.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인생을 인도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날마다 은혜로 채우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전도자로 부르셨습니다. 그 부르심의 은혜 가운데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자녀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 전도의 미래라는 것으로 그리스도를 고백하게 하셨습니다. 오늘도 모든 현장에서 그리스도 고백하는 전도자가 되시고요, 땅 끝까지 이 복음이 증거된 그 후에 끝이 오겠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모든 족속으로 나아가라고요. 여러분, 열방 앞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인도하십니다. 이번 주 말씀 제목이 모든 나라의 눈에 존귀하게 되었더라 말씀하셨는데요. 솔로몬, 히스기야, 다윗, 여호수아, 이미 정탐꾼들이 이미 여호수아 들어가기 전에, 여호수아를 통해서 이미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이미 가나안 백성들이 간담이 다 녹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미 다 듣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은혜 받은 것 구체적으로 잘 모릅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행복한 거 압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모든 것을 여러분에게 주셨다는 거 압니다. 그래서 실제로 믿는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다스리고 있음을 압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기도해달라고 요청하는 분들이 종종 있을 겁니다. 여러분, 그 현장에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 기도를 통해서 목사님과 함께 동역하세요. 어떤 동역자냐? 기도의 동역자. 모세를 통해서 여호수아와 갈렙이 하나님 앞에 나아갔던 것처럼, 모세가 기도하는 것을 여호수아와 갈렙이 도왔던 것처럼 여러분들 끊임없이 말씀과 기도 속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 함께 그 속으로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내 양을 먹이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여러분에게 먹을 양식으로 육신의 것 이전에 영적인 것 주셨습니다. 여러분들이 은혜 받고 그 은혜를 나누는 것이 바로 양을 먹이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 안과 교회 밖에 많은 양들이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주셨던 그 은혜가 같이 영의 양식으로 모든 현장에서 고백되도록 주님께서 인도받게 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누구의 마음이냐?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은혜가 반드시 있습니다. 그 은혜를 가지고 모든 현장에서 함께 먹고 마시고, 내가 주는 물은 목마르지 아니하나니 영원한 물을 마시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그 영원한 축복 하나님의 언약 가운데 인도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집회 있습니다. 감사하게 광주에서 인도받게 하시는데요. 호남 복음화 되어지는 귀한 집회로 또 출산합니다. 출산하는 모든 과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하나님의 언약 붙잡고 인도받게 해달라고, 또 모든 선교 일정 위에 오늘 목사님 모든 현장에 함께 하도록 합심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